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이십칠 호 제구 면 기사입니다. 성남시 첫 장애인 편의 증진의 날 행사 열어. 성남시는 오는 사월 십이일 오전 열 시 물결표 사인 오후 네 시 시청 일 층 로비에서 장애인 편의 증진의 날 사 점 일공 행사를 연다. 지난해 장애인 등 편의법 제육 조의 이에 따라 보건복지부가 매년 사월 십일일 편의 증진의 날로 지정한 이후 첫 행사다. 이날 경기 성남시 장애인 편의증진기술지원센터가 행사를 주관해 시청 로비에 장애인 편의 물품 전시 부스와 체험존, 인식개선 홍보 부스를 설치 운영한다. 전시 부스에선 의족, 등산 지팡이, 목발, 손잡이, 등받이, 점자판, 점자책, 점자블록, 확대경, 점자 표기 제품 등 장애인 편의 물품 백오십여 점을 볼 수 있다. 체험존에선 드론, 로봇, 세 차원 프린터와 점자 라벨기, 이동형 경사로, 계단형 리프트 등을 직접 해볼 수 있다. 시각장애인 안경 체험, 보완 대체 의사소통기기, 에이에이씨, 대화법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인식개선 부스도 설치된다. 이외에도 장애인 인식개선 관련 만화, 카툰 십삼 점을 전시한다. 시 관계자는 장애인 편의시설을 직접 보고 경험하면서 이동 약자의 접근성 개선에 관한 시민 관심을 높이게 될 것이라면서 장애에 대한 편견을 해소하고 편의시설의 필요성을 널리 알리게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 현재 기준 성남시 등록 장애인은 전체 인구 구십일만 구천사백육십사 명의 삼 점 구 퍼센트인 삼만 오천팔백구십 명이다. 성남시는 장애인 복지를 위해 예순여섯 곳 시설 등에 연간 천백구십이억 원을 지원해 장애인의 재활과 직업훈련을 돕는 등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다. 성남행복누리센터 장애인 인식 개선 캠페인 진행. 성남행복누리센터 센터장 허두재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육일 토 장애인 인식 개선 캠페인 새로 고침을 진행하였다. 성남시 중원구 도촌동에 위치한 성남행복누리센터는 재단법인 여의도 순복음연합, 여의도 순복음분당교회에서 성남시로부터 지정받아 운영하는 장애인 주간보호시설로 타인의 도움 없이 일상생활을 영위하기 어려운 장애인을 낮 시간 동안 보호하여 가정의 보호부담을 경감시켜주며 일상생활 지원, 사회심리재활, 교육지원, 여가생활 지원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한다. 성남행복누리센터 장애인 인식개선 캠페인은 제구 회 성남 위스 걷기대회 and 음악회에 참여하는 지역사회 주민들을 대상으로 진행되었다. 걷기 대회 코스 안 부스로 진행되는 이 행사는 참여가 쉬운 오 슬래시 엑스 퀴즈를 통해 지역 주민들에게 발달장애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제공할 수 있었으며 주민들에게는 소정의 답례품이 제공되었다. 이번 행사를 준비한 성남행복누리센터 윤재홍 사회복지사는 좋은 날의 걷기대회를 소개 간단한 오 슬래시 엑스 퀴즈를 통해 인식 개선을 쉽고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다. 앞으로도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발달장애인분들과 꾸준히 노력하겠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성남시 이천이십사 년 장애인의 날 기념으로 열린 제오 회 위더스 콘서트 성료. 발달장애인 전문 문화예술 교육과 사회적 취약계층 지원 사업을 주요 목표로 사회에 공헌하는 사회적 협동조합 드림온 이사장 김서정 에서 주최하는 이천이십사 년 장애인의 날 기념 제오 회 위더스 콘서트가 지난 사월 십일일 목 십구 시 삼십 분 성남아트센터 오페라하우스에서 성황리에 마무리되었다. 경기도 성남시 성남문화재단 후원으로 실시된 공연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예술을 매개체로 화합하고 이해하는 귀중한 시간으로 합창, 국악, 무용, 힙합, 관현악, 성악 등 다양한 장르의 예술로 짙어지는 봄기운과 함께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였다. 경기도 성남시 소재의 드림온아트 드림온 평생교육원에서 체계적인 예술교육을 받은 학생들의 공연은 오백여 명이 참석한 관람객들의 마음을 감동으로 연결하였고, 예술을 활용하여 독립적 전문 직업인으로 성장하려는 발달장애인들의 노력이 우수한 공연으로 펼쳐져 많은 박수갈채를 받았다. 특히 성남시 장애인가족지원센터 발달장애 부모합창단의 맑고 고운 목소리로 고향의 봄과 희망의 노래 메들리를 불러 공연의 시작과 함께 예술로 사회에 기여하고 자립으로 삶이 확립될 수 있기를 염원하였다. 환상의 하모니를 선보인 관현악단 드림온 앙상블의 Rivers of Babylon, Ob-La-Di Ob-La-Da 연주와 넓은 무대를 적극 활용하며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준 스무 명의 장구 공연은 뜨거운 콘서트 분위기로 만들었다. 드림온 무용단에서 기획한 안무로 전통 무용과 현대 무용을 학생들이 최선을 다해 실력을 관객에게 보여 예술가로서의 가능성도 확인하였다. 초대 가수로 대한민국 최고의 성악가 김동규 출연하여 시월의 어느 멋진 날의 노래를 열정적으로 불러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비콰이어 그룹은 조용필의 바람의 노래, 코리아나 손에 손잡고를 호소력 있는 웅장한 목소리로 콘서트 분위기를 고조시켰다. 가수 정동하는 부드럽고 감미로운 음색으로 멋진 발라드 음악을 들려주었고, 예술을 통해 어려움을 극복하고 꿈을 향해 전진하려는 발달장애인들의 모습에 격려와 응원의 열기가 가득했다. 본 행사를 후원한 신상진 성남시장은 축사로 위더스 콘서트는 발달장애인들의 문화 향유와 예술로 치유하고 자립의 기회를 선사하는 소중한 시간으로 장애를 넘어 모두가 하나 되는 사회통합의 장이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다. 제오 회 위더스 콘서트를 진행한 사회적 협동조합 드림온 김서정 이사장은 사회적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프로그램 활성화로 우리 사회가 건강하고 따뜻한 복지국가로 발전하는 데 기여하고자 하며, 문화예술은 세상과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는 중요한 자원으로 사회적 협동조합 드림온은 발달장애인들에게 사회 구성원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직업예술인 교육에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다고 말했다. 수원시 자원봉사센터 장애인의 날 기념 올해 첫 찾아가는 밥차 운영. 수원시 자원봉사센터는 올해 첫 찾아가는 밥차를 십칠 일 제사십사 회 수원시 장애인의 날 기념식이 열리는 수원종합운동장 수원체육관 인근에서 운영한다. 찾아가는 밥차는 십칠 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수원체육관 인근 주차구역에서 문을 연다. 희망사랑의 밥차 봉사단과 장애인들은 장애인과 보호자, 활동 보조인 등을 대상으로 떡볶이 등 간식을 조리하고 배식할 예정이다. 행사 참여자를 대상으로 네일아트 부스도 별도로 운영해 나눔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 최영화 수원시 자원봉사센터장은 지난해 청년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밥차를 운영했는데 올해는 소수 약자를 중심으로 운영할 계획이라며 올해 처음으로 장애인을 대상으로 운영하게 됐다고 말했다. 한편 수원시 자원봉사센터는 지난해 찾아가는 밥차를 취업난에 고생하고 있는 아주대, 경기대, 성균관대, 수원여대 등 네 개 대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청년들 힘내세요라는 취지로 운영했었다. 수원특례시 이용지회, 저소득 어르신 및 장애인을 위한 사랑의 이발봉사. 수원시 이용지회, 회장 안양승, 사랑의 이발봉사단은 지난 십육 일 영통구 매탄 삼 동 장애인 및 저소득 어르신을 대상으로 사랑의 이발봉사 서비스를 시작했다. 이날 첫 이용봉사였음에도 불구하고 지역 주민 스무 명가량이 이발 서비스를 받았다. 이발을 제공받은 한 어르신은 제가 사는 이곳까지 찾아와 주셔서 무료로 이발봉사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며 매월 이용할 수 있어서 더욱 기쁘다.
봉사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린다. 라고 말했다. 사랑의 이발 봉사는 매월 셋째 주 화요일 오전 열 시 매탄 삼 동 주공그린빌 여섯 단지 관리사무소 일 층에서 진행되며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들은 이용사가 가정에 직접 방문하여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다. 이발 봉사는 수원특례시 이용지회 이용사 네 명의 재능기부로 진행되며 장애인 및 저소득 어르신들은 관리사무소에 신청하여 매월 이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수원시 이용지회 안양승 회장은 어려운 시기에 몸과 마음이 지친 장애인 및 관내 어르신들에게 매달 봉사할 수 있어서 기쁘다. 라며 봉사를 통해 장애인 및 어르신들과 대화를 나누면 저 또한 큰 보람을 느낀다. 라고 말했다. 김승미 매탄 삼동장은 정기적인 봉사가 쉽지 않음에도 이발 봉사를 해주시는 수원특례시 이용지회 이용사분들에게 감사드린다. 대상자 분께서 기뻐하니 마음이 흐뭇하다. 라고 소감을 전했다. 장애인 사회 진출 확대 수원시 중증장애인 일곱 명 임기제 채용. 수원시 시장 이재준 가 장애인들의 사회 진출 기회를 확대하고자 중증장애인 일곱 명을 경력경쟁 임용 시험으로 채용한다. 채용 인원은 시스템 운영 관리 분야 전산 네 명, 수서, 수서, 정리 분야 사서 세 명이고 직급은 모두 일반 임기제 구급이다. 이번 중증장애인 경력경쟁 임용시험은 지방공무원 공개채용 임용시험 중 장애인 구분 모집과 별개로 중증장애인만을 대상으로 한다. 지난해 시월 공고를 했는데 이번에 재공고하게 됐다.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에 따라 중증장애인에 해당하는 장애인이 응시할 수 있고 공고문에 명시된 자격증과 법인 등의 기관에서 일 년 이상 근무 경력이 있어야 한다. 시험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오월 초 수원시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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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원 점 고 점 케이알 채용 공고 게시판에서 확인하면 된다. 수원시 관계자는 중증장애인이 잘하는 직무를 꾸준히 발굴하고 안정적인 근무 환경을 조성해 취업에 어려움을 겪는 중증장애인의 사회 진출 기회를 확대하겠다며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길 바란다고 말했다.